나도 궁금해서 샀거든? 유튜브에 댓글도 많이 달리기도 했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궁금증 디렉터 짱구대디가 나도 궁금해서 샀거든? 아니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이제 막 신발도 나오는 거 알아요, 여러분? 뭐 일단 이거는 PPL 아닌 거 다 알죠, 여러분? PPL이나 광고 협찬은 저는 다 표시합니다. 궁금해서 샀어. 가격대도 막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서 제가 제대로 한번 검증을 해보고 살만한지 살만하지 않은지, 살만하다면 누가 살만한지, 별로라면 어떤 점이 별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샀거든? 근데 함정이 있는 게 뭐냐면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냥 가죽 신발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가죽 첼시 부츠. 근데 제가 살려고 보니까 첼시 부츠이긴 한데 이름이 첼시 레인 부츠네요. 무탠다드. 말 그대로 뭐냐면 비 올 때 신는 장화인데 그 모양이라던가 쉐입 이런 전체적인 디자인이 첼시 부츠 느낌으로 나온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첼시 부츠인데 무탠다드에서 나왔네? 가격도 싸네? 무탠다드 믿고 사는 거지 하고서 사실 것 같아서 영상을 찍는 겁니다. 영국에서 레인부츠 하면 유명한 게 헌터 있죠? 근데 헌터는 좀 많이 비싸가지고 좀 저렴이로 가성비로 많이 신는 레인부츠가 락피쉬예요. 락피쉬도 많이 사고 레인부츠로 상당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퀄리티라던가 이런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락피쉬의 그런 좀 기술력들을 가지고 왔을 테니까요. 뭐 이런 거 패키징도 뭐 귀엽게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게 돼 있어서 뭐 나쁘지 않아요. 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원래는 보통 면으로 된 더스트 백이 들어있는데 뭐 레인부츠라 그런지 뭐 부직포 이런 게 들어있네요. 뭐 이거는 딱히 소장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가죽처럼 나오긴 했다. 아, 이거 완전 가죽이네, 느낌이. 고무에다가 이 가죽 모양 느낌을 내려고 이걸 찍은 것 같아. 일반 레인부츠 느낌이었으면 당연히 이질감이 났겠지. 근데 그거를 찍어가지고 가죽 신발 같긴 합니다. 쉐입이라던가 이런 것도 그냥 무난합니다. 밑창이라던가 이런 것도 최대한 첼시 부츠 느낌을 내려고 많이 했네. 가죽 신발에 들어가는 디테일도 일부러 넣었고, 그리고 밑창도 보면은 통으로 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가죽 신발 보면 굽 교체를 하잖아. 그런 것 때문에 나눠져 있는 거거든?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텍스처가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제가 한번 실제로 신어봐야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습니다. 제가 신는 리뷰 짧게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시작하감은 나쁘진 않은데 보면 여기 마감이 확실히 거칠게 돼 있어요. 마감은 깔끔하진 않아요. 그래서 신었을 때 살이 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단시간 신었어도 쓸리는 느낌이 나면 무조건 긴 양말 신고 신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살 까져요. 진짜 근데 구두 같긴 하다, 가죽 신발. 근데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신발 쉐입은 괜찮았었거든? 근데 어떤 점이 있냐면 아무래도 이게 밑창이 가죽이라던가 단단하게 잡혀주는 그런 가죽 신발 느낌이 아니라 진짜 고무 신발이라서 이게 그냥 이렇게 다 변형이 됩니다. 이 모양에 따라서. 뭐 이거 봐요. 발가락 막 보이죠? 진짜 장화야, 진짜 장화. 고무 장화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아, 근데 이게 좀 별로다. 발을 딱 대서 무게를 주면 여기가 튀어나와. 아, 이게 진짜 별론데? 이거 계속 튀어나오네. 여기 튀어나와, 이렇게. 요거는 바로 정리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단시간 신어봤는데도 보면 이런데 커팅된 게 뒤죽박죽 돼 있거든, 이런 데가. 그래서 신었을 때 살이 쓸려. 그리고 뭔가 편안한 느낌이 아니야. 착화감이라던가 이런 발 안에는 편안한데 이런 가죽 부츠라던가 그런 데는 이렇게 발을 감싼 이런 부분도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여기 뾰족하게 깎여있지. 근데 반대편은 보면 또 이렇게 라운드 처리돼 있거든. 이게 좀 뒤죽박죽입니다. 위에 부분 마감이 상당히 아쉬워요. 이건 사진으로 첨부해드릴게요. 딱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그럴싸해. 뭐 생김새라던가 부츠의 쉐입이라던가 뭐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것도 깔끔하고, 더군다나 좀 포인트가 하나 있는 게 이 고무에 내가 봤을 때는 아마 모양을 내는 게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뱀피라고 사는 것도 알고 보면은 막 그냥 레자에 문양 찍어서 내는 것도 있고 소가죽에 문양 찍어서 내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 이것도 그냥 그런 고무에다가 가죽 질감의 문양을 찍어서 만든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제 총평은 좀 어떻냐면 결론만 일단 얘기하자면 구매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구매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1번, 보통 5, 6만원대 가격대에 혹해서 기본템으로 입문하려고 구매를 하실 텐데 그럴 신발이 아니에요. 차라리 조금 더 돈을 보태서 10만원 중반대도 요즘에 정말 괜찮은 가죽 부츠가 정말 많이 나왔거든. 그런 데 거를 하나 구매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거는 딱 어떤 느낌이냐면 고무 신발인데 부츠 모양을 하고 있는 거라 느낌이 완전 달라. 그리고 2번, 제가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소재가 하이브리드 됐는데 트렌디하거나 영하게 뭐 컨버스에서 투명 소재를 써가지고 만든 오프화이트 콜라보 모델들이라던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이런 식으로 그냥 레인부츠에 있는 고무를 이런 부츠로 만들거나 더비로 만들거나, 내가 심지어 이런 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있는데 손이 진짜 안 가요. 그냥 따로야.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이건 따로따로 사야 돼. 그러니까 아예 레인부츠면은 레인부츠대로 코디하는 락 페스티벌 느낌이라던가 그런 게 있거든. 그런 것도 아니고 뭔가 첼시 부츠로 해서 뭐 깔끔하게 데님이랑 하기에도 거기에도 또 애매하고, 이거는 오히려 어중간해요. 첼시 부츠도 아니고 레인부츠도 아니고 굉장히 어중간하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이 신었을 때 좀 치명적인 게 이런 가죽 신발들은 모양새가 중요하거든? 신지 않았을 때는 모양새가 잘 잡혀 있어. 근데 보면은 고무라서 막 이렇게 늘어나요. 이렇게 늘어나고 막 변형이 막 이렇게 되고 하기 때문에 신발 아래층에 모양이 잡혀 있지 않아요. 그래서 봤을 때 역시 가죽 신발 든든하다, 뭔가 섹시하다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습니다. 좀 싼 티가 납니다. 그 점이 일단 하나고, 개인적으로 또 아쉽다고 생각되는 것 중에 하나가 겉에 원단이 고무잖아. 그래서 내피 쪽에 보면은 실질적으로 사람 발등이 닿는 부분 그쪽에 스펀지 같은 게 되어 있어요. 이게 굉장히 내구성이 약할 것 같거든? 좀 많이 신다 보면은 막 찢어지고 땀 같은 거 들어가면은 좀 냄새 같은 것도 날 것 같고 관리하기가 오히려 더 어려울 것 같은 느낌? 제 돈 주고 사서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리는 건데 자신 있게 좀 뭔가 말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구매를 안 하시는 게 <laughs> 디자인이라던가 쉐입은 좋거든? 그래서 이거 느낌 그대로 첼시 부츠가 무탠다드에서 나와서 가죽 이런 느낌으로 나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내가 그냥 안 좋아하는 딱 그 느낌이야. 어중간해. 레인부츠도 아니고 첼시 부츠도 아니고 그 어떤 사람한테도 추천할 수 없어요. 비 올 때 신발 뭐 신을지 모르겠어서 그때 신으려고 사는 건데요. 그럴 때 가죽 신발 신어도 됩니다. 부들부들 야들야들한 그런 가죽이 아니라 좀 소가죽의 두꺼운 느낌일 경우에는 비 올 때 신어도 충분히 무리가 없거든. 굳이 요 신발을 사야 할 이유를 진짜 단 하나도 모르겠어. 그냥 딱 그게 맞는 것 같아. 리뷰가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쉐입이라던가 이런 거는 그냥 입문하기 딱 좋은 쉐입이고, 그리고 사이드 고어도 보면 되게 짱짱하게 잘 돼 있습니다. 얇은 사이드 고어로 돼 있는 건 막 신다 보면 여기 늘어나서 이렇게 흐물흐물하거든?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근데 좀 이런 마감이라던가 이런 게 커팅이 되게 좀 조악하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이건 진짜 좀 많이 아쉽다. 그래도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긴 하는 게 무탠다드가 솔직히 가성비 좋잖아. 솔직히 그냥 이런 거 저런 거 다 떼놓고 봐도 레인부츠인데 이렇게 깔끔한 첼시 디자인으로 59,000원이면 저렴한 가성비 느낌이 맞긴 하거든? 다양한 디자인이 나오고 다양한 브랜드와 콜라보도 하고 하면서 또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전 이런 거는 좋다고 봅니다. 가성비 좋은 그런 것들이 나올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궁금해서 진짜 사봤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카페에서 나눔을 하거나 뭐 그렇게 진행을 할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 나눔 참여하셔가지고 받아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었을 때 쉐입이라도 잡혀 있었으면 사라고 했을 것 같거든? 이게 다 망가져. 막 이렇게 눌려. 이건 쌉 마라탕. 그 어느 에게도 <laughs> 추천할 수가 없는. 무탠다드 관계자분과 락피쉬 관계자분이 좀 상당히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 정직한 리뷰를 해야 좀 더 좋은 제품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앞으로도 무탠다드는 저는 응원합니다. 좋은 제품 많이 내주시길. 그래요? 안녕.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